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, 오늘은 낮 동안 전국적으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. 현재 서울 기온 이십일 점 삼 도로 선선한데요. 하지만 낮 동안에는 서울 기온이 이십팔 도까지 올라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. 후텁지근한 날씨 속에 호남과 또 경남 서부 지역에는 비가, 제주도에는 소나기가 한 차례 지나겠는데요. 이들 지역에 계신 분들은 우산 챙겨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예상되는 비의 양은 호남과 경남 서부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. 제주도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조금 지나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올라서 후텁지근하겠습니다. 서울 이십팔 도, 춘천과 광주 이십구 도로 예상되고요. 경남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폭염주의보가 이어지는 가운데 제주의 낮 기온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이번 주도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. 화요일인 내일부터 목요일까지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. 영동과 남부지방은 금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. 특히 내일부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폭우가 내리겠고요. 또 매우 많은 양의 비가 예상됩니다. 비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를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상암동 야외 스튜디오에서 YTN 홍나실입니다.